반갑습니다. 영성큐티 82번째입니다. 에베소서 4장 1절에서 3절이 됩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입은 부르심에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아멘. 오늘의 본문은 사도 바울이 갇혀있는 상태에서 낙심하고 있는 기독교인들을 향하여 권면하는 말씀입니다. 주 안에서 갇힌 자신이 성도들을 향하여 권하는 이 말씀은 부르심을 입은 부르심에 합당하게 행할 수 있도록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그 영적 원리에 따라 모든 겸손, 온유, 오래 참음, 진리와 말씀 그 사랑 가운데서 서로를 용납할 수 있는 믿음을 가져야 된다는 것이죠. 모든 겸손이 뭐겠습니까? 바로 진리의 말씀으로 심령을 정결하게 만들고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 곧 칠복의 심령으로 내 형제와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영적 법칙을 말하는 것이죠. 오래 참음, 원망 불평 정죄하는 형제들을 향하여 오래 참음의 십자가의 도를 보여줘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예수 그리스도 사랑 안에서 서로 용납할 수 있는 그러한 영적 원리를 말씀하고 있는데, 이 영적 용납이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의 도를 통과한 주의 성령 안에서 자신의 믿음을 반석에 세운 자들이 이 말씀을 받아들일 수 있는 겁니다. 많은 자들이 교회를 다니지만은 겸손과 온유한 마음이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교회는 죄인들이 모여서 성화되는 곳이기 때문에 별의별 사람이 다 모여옵니다. 그렇다고 그들이 나쁘다는 것이 아니라 진리의 말씀으로 심령이 변화돼서 그리스도의 제사장과 신부로 거듭나는 영적 사건이 일어나기 전에는 절대로 겸손과 온유한 마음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칠복의 심령을 유지할 수가 없는 것이죠. 율법적인 믿음을 벗기 전에는 절대로 오래 참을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율법의 믿음은 겉으로는 예수 믿고 구원받은 것 같으나 마음의 심령이 변화되지 않았기 때문에 외적으로는 그리스도인 같아도 내적 심령이 마음의 가죽을 베어내지 못한 그 영적 상태와 조건이기 때문에 절대로 오래 참을 수 있는 믿음이 없습니다. 서로 용납한다고요? 용납할 수 없습니다. 왜요? 칠복의 심령이 완성되지 않았기 때문에. 평안에 매는 줄이 뭐겠습니까? 사랑으로 내 마음을 동여매는 거예요, 여러분. 절대로 외부에서 악한 영이 내 심령에 침범하지 못하도록 반석 위에 집은 집이나 평안에 매는 줄이나 똑같은 거예요, 영적 원리가. 그래서 성령이 하나 되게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으로 통일되는 것이 성령이 하나 되게 하는 것이지 이 사람 저 사람이 하나 되는 것이 아니에요. 내 마음속에 영혼이 세상 영을 정복하고 다스려서 칠복의 심령, 성령으로 하나 된 그 사랑의 영체를 만들지 못하면은 이것이 칠복의 심령이고 이것이 무지개 언약인데 이러한 칠복의 심령을 만들지 못하면은 절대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그 영적 상태에 이르지 못합니다. 부르심에 합당한 자들은 연단받고 고난받을 수밖에 없어요. 왜요? 칠복의 심령을 만들어야 구원을 받을 수가 있으니까. 그 부르심에 합당한 그 영적 원리에 따라 성령이 오시면 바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책망하는 그 경건의 훈련을 통해서 진실로 회개하고 그리스도의 신부로 거듭나야 겸손하고 온유한 심령을 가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성령이 평안에 매는 줄로 하나 되게 만드는 영적 법칙이기 때문에 절대로 말씀을 혼적으로, 율법적으로, 초등학문 지식으로 해석해서 이것을 받아들이면 율법의 틀을 깨뜨리지 못하는 거예요. 오늘도 이 말씀을 받은 모든 자들은 오늘도 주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하십시오. 주님이 사도 바울을 통해서 권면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성령 안에서 평안에 매는 줄로 하나가 될 수 있도록, 그리고 온유와 겸손한 믿음, 칠복의 심령을 완성한 그리스도의 제사장으로 살 수 있도록 내 심령을 칠복의 심령으로 만들어 달라고 기도하는 하루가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참 좋으신 아버지, 감사와 영광을 주께 돌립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에베소서 4장 1절에서 3절의 말씀으로 은혜를 받았나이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피가 되게 하시고 살이 되게 하시고 진노의 포도주가 되어 우리 심령을 거듭나게 만드는 진리의 말씀으로 역사해 주옵소서. 비록 연단과 경건의 훈련은 받겠지만 우리 심령이 날마다 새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시는 그 영적 법칙에 따라 평안에 매는 줄로 우리의 영혼을 하나 되게 하시옵소서. 그리고 온유하고 겸손한 칠복의 심령을 완성하고 모두가 그리스도의 제사장과 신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영원 영원을 축복해 주옵소서. 영광의 주를 찬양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합나이다. 아멘.